지난 주말 뉴욕 증시 상승으로 삼성전자 다음주 월요일과 주간 전망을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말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올랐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주목받은 렘데시비르가 실제로 코로나십구 중증 환자들의 사망률을 크게 낮추는 것으로 확인됐다는 소식에 경제활동 정상화 기대감으로 다우가 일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였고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영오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으로 삼 대 지수가 동반 상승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도 소폭 상승 마감했는데요. 미 증시 상승에 따라 한국 증시도 월요일 시가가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월요일 시가 상승 출발이 예상됩니다. 그럼 여기서 삼성전자의 다음주 월요일장 주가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와 같이 상승 시도는 하겠지만 상승의 폭은 낮아 강보합 정도에 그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월요일 주가가 이럴 경우 다음 화요일이 중요해지는데, 어, 그럼 다음 화요일까지 주가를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어, 이와 같이 삼성전자 다음 주 화요일은 어, 본격 상승을 시도하여 고점이 오만 오천 원대 근처까지 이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다음은 삼성전자의 다음 주 주봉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주봉을 보시면 이와 같이 삼성전자는 주봉, 양봉으로 주봉 오 선을 딛고 오만 육천 원 근처를 갈 것을 가정해 봤습니다. 지난 금요일 써니스탁 동영상에서 일단 다음 주 하락을 가정했으나 지난 주말 뉴욕 증시 반등으로 다음 주 우리 시장이 상승을 시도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번에는 월봉상으로 이번 칠월 월봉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칠월 월봉상 삼성전자는 오만 팔천 원 근처까지 상승을 가정해 봤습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칠월에 본격 상승 시 육만 원 부근 터치 가능성에 대해 가정해 보았는데요. 최근 며칠간의 주가 조정으로 육만 원은 다음 달 팔월에 터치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 칠, 팔월 두 달간의 월봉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칠월 주가가 이처럼 상승한다면 팔월의 모습은 소폭 상승 조정장이 될 것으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주가는 늘 변화를 겪고 특히 우리나라 시장은 미국과의 연동성이 매우 큰 시장으로 늘 미국 시장을 주시해야 합니다. 삼성전자는 코스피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대형주로 종합지수의 움직임을 예의 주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다음 주 재상승을 시도할 가능성이 많아 보이므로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홀딩을 기본으로 하면서 다음 주 저점에 추가 매수도 노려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 주 국내 증시는 글로벌 시장의 흐름과 동조화되는 모습을 보일 전망이며 글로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재확산과 유럽연합 정상회담에 관심이 집중될 전망입니다. 또 한국판 뉴딜 정책의 구체안도 관심권이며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신종 코로나십구와 관련 장치료제 임상실험에 돌입할 것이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혈장치료제 관련 수혜주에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아 보입니다. 그럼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